봄 이십일 대인관계에 왜는 없다. 봄 이십일 대인관계에 왜는 없다. 의심을 타파하여야 도에 들어간다는 말이 있습니다. 본심에는 의문이 없습니다. 모든 것이 텅 비어 무한합니다. 그 텅 빈 가운데 모든 것이 수용되어 따지고 분석할 것이 없습니다. 그 사람 왜 그 모양이지? 그 사람 왜 그런 소리를 하지? 그 사람 왜 그렇게 나오지? 이런 의문은 자주 발하면서도 한 번도 속 시원하게 알지를 못하고 넘어갑니다. 싸움은 걸어놓고도 이기지 못하고 속만 썩습니다. 상대가 그러한 의문을 갖게 만드는 것은 나 하나 사람 만들려는 대아의 섭리입니다. 대아는 완전 무결성으로 천백억 화신을 놔두어 나 하나 사람 만들려고 합니다. 그러므로 왜가 일어나는 순간 아, 왜가 없지 하게 되면 평상심으로 돌아가 본심을 회복합니다. 모든 것은 전지전능하고 무한하고 영원한 대아가 구도를 놓아 펼치는 현상이니만큼 이고가 올라오는 순간 그 이고를 없애는 것이 대아를 믿음이고 대아 본위로 돌아감입니다. 그러므로 왜는 없다는 말을 기억하고 경계를 당하여 써먹어야 합니다. 즉각 아무 일이 없을 것입니다. 봄 이십일 대인관계에 왜는 없다. 봄 이십일 대인관계에 왜는 없다. 의심을 타파하여야 도에 들어간다는 말이 있습니다. 본심에는 의문이 없습니다. 모든 것이 텅 비어 무한합니다. 그 텅 빈 가운데 모든 것이 수용되어 따지고 분석할 것이 없습니다. 그 사람 왜 그 모양이지? 그 사람 왜 그런 소리를 하지? 그 사람 왜 그렇게 나오지? 이런 의문은 자주 발하면서도 한 번도 속 시원하게 알지를 못하고 넘어갑니다. 싸움은 걸어놓고도 이기지 못하고 속만 썩습니다. 상대가 그러한 의문을 갖게 만드는 것은 나 하나 사람 만들려는 대아의 섭리입니다. 대아는 완전 무결성으로 천백억 화신을 놔두어 나 하나 사람 만들려고 합니다. 그러므로 왜가 일어나는 순간 아, 왜가 없지 하게 되면 평상심으로 돌아가 본심을 회복합니다. 모든 것은 전지전능하고 무한하고 영원한 대아가 구도를 놓아 펼치는 현상이니만큼 이고가 올라오는 순간 그 이고를 없애는 것이 대아를 믿음이고 대아 본위로 돌아감입니다. 그러므로 왜는 없다는 말을 기억하고 경계를 당하여 써먹어야 합니다. 즉각 아무 일이 없을 것입니다. 봄 이십일 대인관계에 왜는 없다. 봄 이십일 대인관계에 왜는 없다. 의심을 타파하여야 도에 들어간다는 말이 있습니다. 본심에는 의문이 없습니다. 모든 것이 텅 비어 무한합니다. 그 텅 빈 가운데 모든 것이 수용되어 따지고 분석할 것이 없습니다. 그 사람 왜 그 모양이지? 그 사람 왜 그런 소리를 하지? 그 사람 왜 그렇게 나오지? 이런 의문은 자주 발하면서도 한 번도 속 시원하게 알지를 못하고 넘어갑니다. 싸움은 걸어놓고도 이기지 못하고 속만 썩습니다. 상대가 그러한 의문을 갖게 만드는 것은 나 하나 사람 만들려는 대아의 섭리입니다. 대아는 완전 무결성으로 천백억 화신을 놔두어 나 하나 사람 만들려고 합니다. 그러므로 왜가 일어나는 순간 아, 왜가 없지 하게 되면 평상심으로 돌아가 본심을 회복합니다. 모든 것은 전지전능하고 무한하고 영원한 대아가 구도를 놓아 펼치는 현상이니만큼 이고가 올라오는 순간 그 이고를 없애는 것이 대아를 믿음이고 대아본위로 돌아감입니다. 그러므로 왜는 없다는 말을 기억하고 경계를 당하여 써먹어야 합니다. 즉각 아무 일이 없을 것입니다.